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야, 어제 씨발 말이 안 나오네. 야, 레알 마드리드 그리고 뮌헨, 에이씨 밀란, 뭐 인터 밀란 다 이겼는데 리버풀 개 그지 같은 새끼들은 진짜 내가 찍었는데, 야, 그 찍어도 그걸 찍었네. 하, 어제 첼시 무도 단통 간 거 맞췄고 수원 삼성 승. 아, 진짜 너무너무 아깝다. 어제 리버, 리버풀 때문에 다 빠졌네 진짜. 아, 미쳤지. 아, 진짜 짜증나지만 그래도 뭐 어떡하겠냐. 재수없다 하고 오늘 다시 해봐야지. 너무 허탈하지만 오늘 찍은 거 종이만 올릴 테니까 어, 잘 골라서 어, 가도록 해 친구들아. 힘이 빠진다. 아무튼 주말 잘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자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